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주 시간 제목, 박근혜 전 대통령이죠. 특검 박영수. 특검 누가 했습니까? 특검 박영수 특검 아니에요? 박영수의 비참한 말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박영수 특검에 30 몇 년, 34년, 뭐 박영수 특검이 뭐 죄라는 죄라 없는 죄 있는 죄 뭐 해가지고 경제공동체니 뭐 희한한 것을 만들어서 딱 갖다 놓은 사람 아닙니까? 박영수 특검 하면 대한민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자, 근데 그 박영수 특검이 요번에 무슨 비리에 연루가 뭐 된 건지 지금 뭐 사임을 하고, 그 불법인지 비리인지 뭐 조사를 해보면 나오겠죠. 네, 뭐 국정원장도 연결됐다고 하고, 수산업자한테 그 뭐 포르쉐 승용차는 몇 억 가는 승용차로 제가 알고 있는데, 몇 억씩 가는 몇 억대의 그 승용차를 받고, 뭐 TV에 보니까 뭐 그 리스료를 줬다. 아, 리스료는 렌트 회사에서 렌트카를 정식으로 계약을 하고 그 회사에서 그 렌트비를 이렇게 주는 것이, 그것이 무슨 수산업자가 렌트 회사입니까? 그런 것은 제가 보더라도 언어도단이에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박영수 특검이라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지금 대통령 명 아래, 네, 대통령 명 아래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우리 전 대통령부터 그때 그 뭐 아주 우리 국가에서 최고로 핵심적인 일을 했던 관리들을 다 구속, 열 몇 명을 했죠. 열 몇 명을 구속시키고, 거기다가 삼성 이재용이까지도 구속을 시키는 그런 아주 막강하고 대단한 그런 힘을 가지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라면 누구보다도 자기가 더 청렴하고 깨끗하게 해야 국민들이 그 사람을 믿고 그 사람의 그 수사를 했든 조사를 했든 뭐 그 사람의 수사 방법이나 조사 방법을 싫든 좋든 따라갈 수가 있겠지만, 지금으로 이렇게 박영수 특검의 비리나 불법이 일단 뭐 터져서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 조사는 해봐야 알겠지만, 만약에 불법이 있다든가 비리가 있다면 박영수 특검이 지금까지 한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일했던 사람들의 조사, 그 사람들의 수사는 엉터리라는 것이 국민들한테 인식이 될 거예요. 내가 바르지 못하고 내가 깨끗하지 못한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죄를 횡령죄니 무슨 경제 공동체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죄를 갖다 뒤집어 씌운 것밖에 안 된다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자기네들 당당하려면 문재인 정권, 이 괴뢰 정권하고 특검 박영수가 당당하려면 내가 깨끗해야 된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깨끗해야 되고 박영수 특검이 깨끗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이거 비리의 온상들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누구를 뭐라고 해? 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전 대통령이 무슨 앞전자가 아니라 온전전자를 쓰고 있어요. 온전전. 앞전자를 써야, 응? 보통은 앞전자를 쓰잖아. 앞에 대통령이 앞전자. 나는 온전전자 쓰잖아. 온전. 온전한 대통령이 아직. 왜냐하면 억울하게 너무 억울하게 가셨으니까 온전한 대통령이. 자꾸 내가 전 대통령이라고 온전전자를 쓰고 얘기를 하는데, 박영수는 비참한 말로 제가 이런 제목을 가졌던 것은 만상이 불여심상이라고 수도 없는 내가 얘기를 하잖아. 만상불여심상. 만, 상, 불, 여. 수도 없이 제 방송을 들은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근데 이것은 꼭 불변이고 하늘의 이치고 이것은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넘어가듯이 이건 불변이야. 만고불변이야. 만상불여심상은. 내가 세상이 없어도 심상이 옳은 사람은 어떠한 억울한 일이 있어도 나중에 다 그게 밝혀주고, 심상이 옳은 사람은 어떠한 재앙이 온더라도 그 재앙이 피어주고 천우신조라고. 천우신조야. 하늘이 좋아. 자, 천, 우, 네, 신, 조. 하늘이 도와주고 신들이 도와줘. 모든 신들이 세상에. 네. 그리고 나의 영리와 내 영화를 위해서 상대방 남의 눈에 눈물을 내게 하면은 내 눈에는 피눈물이 나는 거예요. 피눈물, 처절한 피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영수 특검도 마찬가지. 이 사람이 무슨 중국의 포청천이처럼 뭐 지금 그런 사람이 우리나라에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르죠. 윤석열이가 포청천이가 될지, 네, 최재형이가 포청천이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런 사람이 지금 나오기를 간절하게 우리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거예요. 박영수는 지금 볼 때 진짜 나쁜, 이게 뭐냐면 그 비리가 나왔다 하면 진짜 나쁜 사람이고 천벌을 받아도 아주 진짜 참혹하게 아주 진짜 아주 무간지옥으로 떨어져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죠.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없는데도 만들어 당하면 그렇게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 죄는 말이에요. 예? 죄는 그 벌을 받을 만한 죄를 지었으면 죄만큼 벌을 줘야 되는 것이지, 그 죄보다 많은 벌을 주게 되면 그것은 어떻게 되냐면 하늘의 원성을 받고, 국민의 백성의 원성을 받고 하늘에 오히려 더 벌을 받는 거지. 누가 누구를 벌을 준다는 얘기야. 사람이 사람의 벌을 어떻게 줍니까? 신이 아닌데. 지금 근데 법치국가는 뭐냐면 판사라고 검사라고 해갖고 사람이 사람을 벌을 주는 거야. 죄를 졌으면 벌을 주는 거야. 그 죄도 죄에 맞게끔 벌을 형량을 내려야 되는데, 옛날 같으면 고을 사또가 그냥 곤장 5대면 될 걸 갖고 지 기분 나쁘다고 곤장 50대 100대 쳐가지고 죽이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구야? 암행어사가 내려오더니 임금의 명으로 그거 착 박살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마 하늘이 알고 있으면 그거는 엄청난 아주 큰 멸문지화도 당할 수 있어요. 멸문지화를. 그러니까 자기가 그 어떤 형법이나 권력을 그걸 자기 개인의 사사로움의 어떤 뭐 복수심이나 개인의 기분 감정대로 그렇게 한다면 절단이 나는 겁니다. 그 비참한 말로라는 것은 제가 이 사주를 이제 보고 내가 딱, 아, 이거 참 진짜 비참한 말로 잘못하면 멸문지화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였어요. 자, 이 사주가 저는 뭐 여기 박영수 저 특검한테 받은 사주도 아니고 박영수 지인들한테 받은 사주도 아니고 이게 인터넷과 유튜브에 지금 다니고 있는 사주예요. 지금 박영수 그 비리 그 포르쉐 사건 터지고 나서 이제 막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임진년 임인월 신묘일 무술시야. 임진년 임인월 신묘일 무술시면 이 분이 심상이 좋아하면 말년에 그냥 해가지고 동네에서 그냥 어디서도 그래도 참 뭐 명예라도 그냥 나중에 이름이라도 갖고 갈 수 있고 자식이라도 무던하게 갈 수 있지만 심상이 잘못되면 집안이 멸문을 당할 수 있는 사주라고요. 금수상관격이야. 문재인 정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 상관용신 써요. 상관격 아니면 상관용신 쓰는 거야. 그 상관이라는 것은 참 이게 나라가 옳게 되려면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쓰면은 안 써준다고. 상관은 뭐냐면 도적 집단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상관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란을 일으킨 반란들. 그러니까 이 이제 그 반정부 시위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상관 가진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옛날에 반정부 시위를 누가 했어요? 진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반정부 시위를 하고 좌파들이 반정부 시위를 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상관이라는 것은 관을 상하게 하는 거야. 관이라는 것은 옳은 법이야. 법도와 제도와 그 어떤 규칙과 이런 것을 다 갖고 있는데 그것을 뭉거트리는 게 상관이라는 거라고. 근데 이 금수상관격을 갖고 있는 데다가 자식 자리, 이게 이제 술시를 하더라고, 어느 분이. 근데 제가 볼 때라도, 왜냐하면 지금 금수상관격에 뒤에 토나 금이 없으면, 토금이 없으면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도 없고, 이렇게 뭐 검사 노릇도 못하고 한다고. 내가 볼 때는 토금이 시에 있는 것은 분명히 토금이 있는데, 그것은 이분이 사주를 이렇게 주신 분이 무술시라고 누가 풀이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걸 볼 때는 자식 박살나요. 자, 내 눈에 피눈물이 나. 자식, 그러니까, 자, 부모는 산에 묻지만, 부모는 돌아가시면 산에다 묻지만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고. 그래서 이 사주라면 자식을 비명에 가게끔 하고, 나도 비명객사해야 돼. 이 사주가 맞다면. 자, 이 자식 자주 이게 무술인데 이 괴강인데 백호까지 되죠. 임진 여기 백호, 여기다 진술충을 맞았잖아. 근데 상관이잖아. 이거 100% 자식이 완전 비명에 가야 되는 거야. 비명객사해야 되잖아.
본인도 그렇고 돈을 깔고 앉아, 편재 깔고 앉았는데도 상관이잖아. 완전히 부도덕하죠. 심상이 오르게 돼서 자기가 옛날에 사서삼경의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의 그 중용이 얼마나, 그 중용을 자기가 하고 공부를 해서 자기가 심상을 다스렸으면 그렇게는 안 가지만 심상이 잘못되면 완전히 그냥 말망으로 개박살 나는 거예요. 개박살. 이 사주가 나는 아니길 바래요. 왜냐하면 지금 나와 도로 다니는 사주가 여기 산주육자 연월 1만 나온 사람이 있어요. 임진년, 임인월, 신묘일까지만 나오는 데가 있고, 어느 사주풀이는 우수시까지 나온 걸 보고 내가 이 사주가 맞다면 박살 난다. 집안에 멸문지화 된다. 자식 박살나고 돈도 나중에 다 날아가잖아요. 나중에 진짜 박영수 어디가 맞아 누구한테 돌에 맞아 다른 사람한테 이게 객사 피화 나중에 잘못하면 피화 당한다고 봐야 돼. 입을 피 화를 입는 거예요. 남한테 이거 다른 사람 누군가가 진짜 어떤 교통사고든지 뭔지 이런 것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심상이 오르게 되면 그런 일까지는 안 가는데 심상 때문에 잘못되면 그렇고, 사주는 똑같이 한 평균 100명이 같은 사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박영수 특검하고 이 사주가 똑같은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식하고, 네, 자식을 갖다가 안 죽이는 사람도 있고 안 죽이는 방법도 있지. 자식이 온전하게 건사하고 완해도 건사할 수가 있고, 집안에 나중에 멸문지가 지화가 아니라 끝에 살아가면서 끝에는 나중에 살면서 내가 이제 살아간 만큼 내가 온 세상 그래도 내가 이제 이 정도는 잘 살았다 하고 개관사장 하시는 분들이 있지. 개관사장. 근데 이 박영수라면 말로는 비참하다. 멸문지화를 다 당할 수 있다. 그렇게 이 사주는 보여집니다. 좌우지간 이 사주가 박영수 특검 사주가 아니길 바라고, 만약에 이런 사주가 똑같은 사주라도 100명이나 되는 사람은 사는 게 다 틀리다. 심상을 어떻게 틀리냐에 틀리다. 근데 지금 이 사주는 통계학이니까 통계적으로 볼 때는 자식궁이 나쁘고 재물도 그렇고 나중에 박살 말년에는 멸문지화에다가 아주 비참한 말로가 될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사주의 자세한 풀이를 원하시면 내가 나중에 다음 시간에도 사주의 자세한 풀이를 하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 특검 박영수의 비참한 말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해봤습니다. 박영수 특검께서는 제발 이 사주가 아니길 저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간역학 교육원 부원장 겸 사주명리학 주임교수로 있는 월간역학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창간 이후부터 제가 꾸준히 사주명리학과 육효에 대해 글을 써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쓸 예정입니다. 지금 이 잡지를 보시면 2004년 6월호 표지에 제가 들어갔고 2014년 8월호 그리고 2020년 3월호 표지에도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표지에 들어간 사진들을 보니까 저도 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겠네요. 월간 역학에 실리는 내용은 한학의 주역, 맹자, 장자, 그리고 불가경전인 묘법연화경과 법구경이 있고요. 역학서로는 사주, 관상, 육효, 풍수지리, 수상 등 동양학 전반에 대해 아주 알기 쉽게 풀어서 싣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월간역학은 2021년으로 창간 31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정기구독자 10,000명 확보를 위해서 정기구독 사은 행사를 실시합니다. 저희 월간역학은 1990년 7월 창간호를 냈습니다. 제가 창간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월간역학 1개월분은 9,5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 12달 하면 11만 4천원이죠. 이 11만 4천원에 16,000원만 더 보태시면 13만원이 되겠죠? 그러면 이런 혜택을 드립니다. 최근 3개월분을 기증해 드립니다. 이 금액이 28,500원입니다. 저희가 국내에서 순국산 황동으로 제작한 수맥탐지봉, 긴 겁니다. 6만원입니다. 이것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쓴 천지신명과 사람들께 바치는 주역, 580페이지가 넘는 큰 책입니다. 이 책만 있으면 주역점을 칠 수가 있습니다. 정가는 38,000원. 이것도 드립니다. 최근 3개월분 28,500원, 수맥탐지봉 6만원, 주역 38,000원. 그럼 합계는 12만 6,500원어치 저희가 사은품을 미리 보내드립니다.
11만 4천원 1년 정기구독료에다가 사은품 가격 12만 6,500원 하면 총 금액은 24만 500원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지금 13만 원만 부담하시면 12만 6,500원어치 사은품을 즉시 택배로 보내드리고 앞으로 월간 역학을 1년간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남기니까 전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13만원 입금하신 후 전화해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됩니다. 주문전화 010-9563-2238입니다. 주문전화 010-9563-2238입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바라고 애용해 주시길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